네, 생활만물상입니다. 오늘 그 한국과 중국 간에 우리나라 그 윤석열 대통령과 그 중국의 그 리창 총리가 이제 만나서 서로 간에 이제 회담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상당히 좀 의미 있는 회담이었던 것 같습니다. 윤석열 정부 그 출범 이후로. 그래서 좀 주목해야 될 만한 것들을 한번 추려보면은요. 그 FTA, 그러니까 자유무역 협정을 지금 2단계로 이제 확장해서 논의를 하게끔 돼 있고, 그다음에 이제 정치적으로는 이제 그 고위급 외교 안보 회담이 이제 신설을 하고, 그리고 또 이제 수출 통제 대화체를 출범을 시켜서 이제 공급망을 확대하자는 내용입니다. 그러면 이제 솔직히 저희들 같은 이제 일반 국민들, 그리고 투자를 어느 정도 이제 주식 투자든지 투자를 하는 또 입장에서는 이제 하나의 또 이슈가 또 이제 우리가 찾을 수가 있어야죠. 지금 현재 중국과 관련되어 있는 뭐 군사적으로는 약간의 조금 해빙기가 좀 오는 게 좀 저희가 미국을 중심으로 하는 스탠스이기 때문에 이제 <coughs> 경제적으로 우리가 좀 따져본다면은 가장 편한 게 이제 그 호텔 신라 등의 어떤 그 호텔 관련주들, 이제 중국인들이 이제 어느 정도 풀리면 몰려올 것이고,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큰 강점을 가지고 있는 화장품, 뭐 LG 생활건강이나 뭐 아모레퍼시픽, 그리고 이제 옷 관련돼 가지고 이제 그 MLB를 이제 하고 있는 FF 홀딩스, 뭐 그 정도. 그러니까 지금 딱 제 머릿속에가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들이 생각이 나는 건데요. 이 얘네들이 조금 지금 약간 그동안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미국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는 조금 빠져 있었는데, 아마도 빠르면은 내일부터 이제 어느 정도 우상향으로 가지 않을까. 그래서 중국 관련주에 대해서는 우리가 한 번 정도는 더 한번 집중을 하고 관심을 가져야 될 타이밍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이제 가시적인 성과가 나왔기 때문에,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제 하나의 중국을 이제 지향한다, 찬성한다, 그런 내용까지 나왔기 때문에요.